토종벌 받침대 두 개 완성. 토종벌통 받침대 만드는 작업하고 있습니다. 저기 보면 전문가가 이제 작업을 시작합니다. 벌통 받침대를 만드는 목적은 개미들의 접근을 막기 위한 겁니다. 토종벌을 키우는데 저건 말벌이지만 말벌 못지않게 벌들에게 굉장히 성가시게 하고 또 벌 꿀을 어, 먹는다던가, 그래서 개미들이 너무 많으면 토종벌들이 집을 버리고 나갑니다. 사이즈 맞추는 중. 이제 토종벌이 이제 바닥이 호텔이야.
야, 다음에 이거 녹음되는 거야?
응? 어.
아니, 한번 갔잖아.
야, 너 올해 한 번 안 갖고 왔어?
거기 또 이금세가 또 안 들어가는구나.
용접이네, 씨.
아, 용접한 자리는 그게 피스가 안 박아져?
또 바꿔.
그러면 이, 그 용접한 자리는 더 강화되는 얘기야?
그럼.
기가가 막혀.
아, 전문가가 못 박을 정도면
원래 이 피스는 제시오 두 개.
완성?
응.
어, 수고했어.
<laughs> 참, 어영부영 그냥 별안간에 벼락치기로 했네.
야, 수고했어. 이제 이거는 이제 토종벌 받침대 두 개 완성. 이 토종벌 받침대 해는 이유는 개미가 많아가지고 개미가 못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